자성예언 이석종. 젊은 인생이 희망을 가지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세상에 태어나서 날수로 3만 날 정도를 살면 82.4세가 된다. 개인차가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때가 되면 물리적으로 힘의 한계를 느끼게 된다. 그래서 유소년, 청년, 장년, 노년의 인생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전 인생을 통해 희망이 없으면 죽은 인생이다. 중병에 걸려서도 살겠다는 한 가닥 희망을 가지면 살 길이 열릴 수도 있다. 그러나 절망적으로 생각하면 희망은 없어진다. 신의 책상 위에 이런 글이 있었다고 한다. 네가 만일 불행하다는 말을 하고 다니면 불행이 어떤 것인지 맛보게 하여 주겠다. 또한 네가 행복하다고 절실하게 말한다면 참 행복의 맛을 보여주겠다. 우화 같지만 우리의 사는 태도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한다. 말이 씨가 된다는 속담처럼 말에는 예언자적 힘이 있다. 내 자식들이 어릴 때 지금 내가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처럼 좀 더 계획적이고 절실하게 유소년기에 긍정적이고 의미 있는 희망을 불어넣지 못한 것을 후회해본다. 이제 80을 바라보는 나이에 무슨 희망을 얘기하냐고 반문할 수도 있다. 사람은 사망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도 아니다. 노자는 자기가 멸망하지 않을 것을 아는 자는 참으로 영원하리라라고 했다. 우리가 의식하는 세계는 한정적이지만 동시에 영원한 세계이다. 신을 찾고 종교를 가지는 것도 또 다른 세계로의 희망을 말하는 것이다.